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의대 의정부성모병원 산부인과 교수 김찬주라고 하고요. 최소 침습센터장도 같이 겸임하고 있습니다. 최소 침습센터라는 곳은 이제 저희가 수술이라고 하면 옛날에는 배를 이렇게 뭐 쭉 째서 수술하고 이런 수술이었지만 요새는 이제 배에다 구멍을 뚫어서 이제 뭐 복강경으로 수술을 한다든가 아니면 가슴 쪽에 구멍을 뚫어서 흉강경으로 수술을 한다든가 이렇게 구멍을 조금 내서 섬세하게 이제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수술 방법입니다. 그래서 산부인과, 외과, 비뇨기과, 흉부외과 이렇게 네 개 과가 모여서 어떻게 하면 이제 좀 더 나은 수술을 해낼 수 있을까 서로 고민도 하고 수술 기법도 서로 공유를 하고 하는 그런 센터입니다. 사실은 이제 여기 계신 교수님들 중에 많은 경우는 서울성모병원에서 하다가 오신 분입니다. 또 저희가 이 로봇 수술이 복강경 수술과 완전 다른 것이 아니라 복강경 수술을 잘 하시던 분들은 로봇 수술을 금방 잘 하시게 됩니다. 거의 비슷한 원리이기 때문에. 근데 해마다 저희가 복강경 수술이 3 내지 5%씩 최근 5년간 통계를 보면 늘어왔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복강경 수술에 대한 경험이 많이 축적이 돼 있기 때문에 로봇 수술도 잘 해낼 걸로 저는 성공적으로 잘 해낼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자궁 근종은 자궁의 근육층에 생기는 양성 종양으로 가임기 여성의 20에서 25%에서 발생하고 특히 35세 이상 여성에서는 40에서 50% 정도에서 발생할 정도로 흔한 질환입니다. 개복수술의 경우에는 종양의 크기에 따라서 다르지만 대개는 제왕절개 수술 상처 크기인 7, 8cm 이상의 개복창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상처가 크면 클수록 수술 후에 통증도 심하고 그만큼 걷고 식사하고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회복 속도도 늦어지게 됩니다. 반면에 로봇 수술을 하게 되면 10배 이상 확대되는 3D 카메라를 통해서 미세한 혈관까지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상 조직의 손상 없이 수술이 가능하고 로봇팔이 실제 사람의 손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정교하고 튼튼한 봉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담낭을 제거하는 수술은 담석이나 또한 우리가 그 혹이라고 하는 용종, 또 어떤 경우는 이제 염증이 심한 경우는 뭐 담석이든 그냥 담석이 없는 경우에는 그 담낭염이든 그럴 때 이제 수술을 해서 제거하는 게 담낭에 대한 수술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은 이제 다공식 구멍을 여러 군데 우리가 뚫어서 하는 수술이 일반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뺨을 한 대 맞은 거하고 뭐 서너 대 맞은 거하고 그 손상이 있는 것처럼 복부에도 구멍을 하나 뚫는 거하고 여러 군데 뚫는 거는 환자분이 느끼는 통증, 이걸로 인해서 회복이 더디게 되고 뭐 이런 문제가 있어서 단일 복강경 수술을 국내는 2009년부터 시행을 했고요. 일반적으로 단일 복강경 했을 때는 거울 이미지에서 수술을 했을 때 그 상이 바뀌는, 그래서 좌우가 바뀌는 것들을 로봇이 해결을 해주게 프로그램에서, 그래서 다공식으로 수술했을 때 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수술할 수 있기 때문에 로봇의 장점이 있고, 최근에 저희 병원에 들어오는 로봇은 근적외선 형광 담도 조영술을 이용한 수술을 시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개 담낭절제술을 시행할 때 오는 담도 손상을 저희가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습니다. 암이 어느 정도 진행한 후에 배뇨 증상이나 혈뇨, 혈정액 등이 발생할 수 있고, 암이 조금 더 진행한 후에는 심부전 증상이나 뼈 통증, 신경장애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전립선암의 조기 진단을 위해서 50세 이상 남성들에게 매년 혈중 전립선 특이항원 측정과 직장 수지 검사가 권고되고 있습니다. 로봇 수술 시 수술 시야가 3차원 입체 영상으로 보이고 맨눈으로 보는 것보다 10배에서 15배 정도 확대돼서 보이고 있습니다. 로봇 팔은 360도 회전할 수 있는 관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다 정교하게 수술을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환자들에게 비용 문제가 부담일 수 있는데 암보험이나 실비보험을 통해서 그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보험이 없다 하더라도 로봇 수술 초창기보다 비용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로봇 수술의 장점들을 고려한다면 충분한 선택의 이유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사실 의정부 성모병원은 이제 여기 지역 응급의료센터로서 충분한 기능을 하고 있고 많은 환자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로봇 수술이 들어옴으로 해서 그냥 수술을 빨리빨리 하는 데가 아니라 좀 더 잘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을 하나 더 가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역 사회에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